구월 첫째 주 옥수파크힐스 거래 가능한 매매 시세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오 평형이 십사억 오천에서 십육억, 삼십삼 평형이 십칠억 오천에서 이십억, 사십삼 평형은 이십이억 오천에서 이십칠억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옥수파크힐스, 조건별 좋은 물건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상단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다음은 입지 환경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삼 호선 금호역 사 번 출구에서 바로 나오면 위치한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또한 자차로 이동할 때도 용산이나 성수, 압구정, 동대문 모두 자차로 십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옥수파크힐스는 응봉 근린공원을 시작으로 매봉산공원 그리고 남산공원까지 이어지며 아파트 뒷산 산책로와 매봉산 이어져 있어 산책하기에도 아주 좋은 힐링단지입니다. 다음은 옥수파크힐스에서 롯데마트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롯데마트까지는 자차로 십 분 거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 내에서 연결된 동호초 그리고 금호초, 옥정중학교 등 다양한 학군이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부는 가을이 왔습니다. 구월에도 행복 가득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